마태복음 17장 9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7장 9절에서 13절 말씀 합독하십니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이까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우리가 가끔 이제 쓰는 말 중에 엠바고라는 이제 말이 있습니다. 이 뜻은 신문이나 텔레비전에서 어떤 뉴스를 보도할 때 그 뉴스를 알고 있지만 일정 기간 뉴스를 하지 않고 보도를 유예하는 것을 말합니다. 스페인어로 엠바가라는 말에서 유래했는데 그 뜻은 배가 출항 금지한다, 혹은 화물, 짐 실는 것을 금지한다, 그런 의미에서 왔다고 합니다. 옛날에 우리 나라 배가 소말리아 해적에게 이제 좀 나포가 돼서 인질이 된 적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아덴만 여명 작전이라는 것을 해서 그 배를 이제 찾아오는 일들이 있었는데, 그때 국방부에서 기자들을 모아놓고 우리 국방부에서 해군에서 이런 특별한 비밀 작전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신문이나 텔레비전에 절대로 이 작전 끝날 때까지는 보도하지 말아 주십시오 라고 특별하게 엠바고를 요청한 일이 있습니다. 왜요? 만약에 군사 작전하는데 거기까지 한참 며칠 또 가야 되죠. 또 기습 작전을 해야 되죠. 근데 우리나라에서 먼저 언제 우리 해군이 해병대가 이런 비밀 작전을 합니다라고 신문에 나오면 벌써 적들이 알고 어떻게 방어를 하고 인질들을 더 숨겨놓고 그러면은 인질을 찾을 수가 없죠. 그래서 그런 특별한 작전할 때는 미리 기자들에게 알려는 주지만 요 작전이 끝날 때까지는 절대로 언론 보도하지 마십시오 라고 요청을 하고, 언론들도 이제 안보 문제나 또 인질의 어떤 구출 문제이기 때문에 동의를 해서 작전 끝날 때 이제 비로소 그 이야기를 이제 신문에 내고 텔레비전에 내게 되죠.
근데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그때 어떤 조그만 언론사가 요거를 무시하고 그냥 기사를 낸 적이 있어요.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죠. 바로 또 그래서 정부에서 알고 그냥 기사를 지우게 하고, 이제 그 언론사를 아예 그냥 폐지하려고 하는 일이 있었는데 너무 과하다 해서 하여튼 일정 기간 이제 그 국방부에 출입 못하고 하는 어떤 그런 제재들을 했던 실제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예수님 변화산에서 얼굴에 해같이 빛나시고 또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을 해서 예수님이 별세하실 것을 이야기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런 일들을 세 제자가 경험을 합니다. 정말 말할 수 없는 신비로운 신비 체험, 은혜 체험을 하고 놀라운 것을 보게 되죠. 우리 사람들은 무엇인가 비밀을 알든지 좋은 것 혹은 나쁜 일을 알면은 빨리 누군가에게 말하고 싶어서 입이 간질간질한 게 모든 사람의 특징이에요. 저도 마찬가지, 여러분도 마찬가지, 이 제자들도 마찬가지죠. 정말 놀라운 신비를 변화산에 봤으니까 그것을 좀 자기 또 다른 9명 제자들에게 막 말하고 싶어서 입이 간질간질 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 말씀하기를 9절에 그렇게 말씀하죠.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라고 엄명을 하십니다. 변화산에서 본 것, 또 들은 것, 또 모세와 엘리야가 말한 예수님이 죽으실 거다, 이러한 일들을 절대로 지금 산 아래에 있는 9 제자에게도 말하지 말고 다른 사람에게도 말하지 말아라 라고 엄명을 내리십니다. 특급 비밀이라는 거죠. 왜 그러셨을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되어지는 일인데 이것은 그 때와 시기와 이런 것은 아무도 모르죠. 그런데 이것이 미리 사람들에게 알려지면은 예수님의 남은 일들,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에 엄청난 혼란이 오고 또 여러 가지 방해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말하지 말아라 라고 엄명을 내리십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비밀이 참 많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일도 사실은 큰 비밀이죠. 우리는 지금 12월 25일 크리스마스를 지킵니다만 성경 구약을 보시면은 예수님이 구세주가 이 땅에 오실 거다, 그런 예언을 예언자들이 아주 많이 했어요. 어디에서 언제쯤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오실 것이다, 베들레헴에서 뭐 이렇게 저렇게 그런 예언들이 많지만 정확하게 12월 25일 몇 시에 예수님 태어나신다, 이런 거는 성경에 아무리 찾아도 없습니다. 대략적인 것은 분명히 성경이 말씀을 하지만 콕 찍어서 그런 것은 성경에 없죠. 여러분, 재림도 그렇습니다. 예수님 재림 분명히 하시죠. 그러나 그 때와 시기는 하나님 이외에는 아무도 몰라요. 재림의 징조들은 이런 것, 이런 것, 이런 것이 있을 것이다. 예수님도 아주 말씀하셨습니다. 뭐 전쟁, 기근, 뭐 또 지진, 이런저런 소문들이 많을 것이다. 또 적그리스도가 많이 나타날 거다. 이런 징조들을 말씀하셨지만 몇 년, 몇 월, 며칠 예수님 재림하신다, 이런 거는 성경에 없어요. 만약 이런 것들이 있다면 사람들이 하나님을 더 잘 믿기보다는 오히려 불순종하고 혼란만 오게 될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여러 가지 비밀로 두어야지만 사람들은 더 열심을 내고 적당한 긴장을 하고 더 하나님을 잘 믿는 일들이 일어나죠. 우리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이제 시험을 문제 내고 치를 때가 있는데, 시험 치를 때 답을 다 알려주는 선생님은 절대로 없어요. 그건 시험이 아닙니다. 시험을 보려면은 답을 몰라야지 시험인 거죠. 그래야지 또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를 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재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재림 분명히 하시는데 언제 오실지는 아무도 몰라요. 만일 예수님의 재림이 2020년 11월 며칠이다, 몇 시다 라고 성경이 분명히 기록을 해 놓았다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이 10월까지는 실컷 노는 거죠. 뭐 하여튼 자기 할 일하고 자기 가고 싶은데 다 가고 11월 되면 교회 가야지, 이런 생각이 사람들 마음에 들 거예요. 저도 그런 생각이 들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지혜롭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 비밀로 감추어 놓으십니다. 그래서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깨어서 기도하고 기름을 준비하고 등불을 켜고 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제 2020년 새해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셔서 새벽마다 오셔서 함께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또 이제 한 해 시작하면서 우리 느낌이 아이고 또 1년이 언제 가나 이제 그런 생각이 언뜻 언뜻 들기도 하죠. 또 이 한 해 동안에 어떤 일이 무슨 일이 나에게 있을지, 자녀에게 있을지, 우리 가정의 일터에, 우리 교회, 우리 나라에 있을지 우리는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오히려 낙심하기보다는 근심하기보다는 기도하고 하나님이 더 좋은 일을 우리 가정에, 자녀들에게, 우리 교회에, 우리 나라에 예비해 놓으셨다. 그래서 우리가 소망 가운데 바라보고 더 기도하고 우리 할 일을 최선을 다해서 더 열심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열심히 학생들은 공부하고 우리 또 직장인들은 직장 가서 열심히 일하고 우리 또 교회에서 열심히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서로 사랑하고 또 전도하고 하는 일들이 또 올 한 해도 진행되어야 될 줄로 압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은 어떤 일이 미리 다가오기 전에 아는 것보다는 지나간 후에 아는 일이 참 많아요. 오늘도 말씀 보시면 많은 서기관들이 말하기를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겠다라고 말하는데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라고 말하죠. 지금 세 제자가 변화산에서 엘리야가 등장한 것을 봤어요. 또 지금 많은 사람들 말하기를 엘리야가 온다고 하더라. 그런 말이 세상에 돌고 있었죠. 그래서 이것이 무엇입니까? 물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엘리야가 이미 왔다. 이미 왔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풀어주시니까 제자들이 13절 보시면 그제서야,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먼저 와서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고 예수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가 돼서 이미 세례 요한이 엘리야 같은 역할을 했음을 예수님 분명히 말씀을 하죠. 이것도 지나간 다음에 이제 알게 되는 것이 일어나죠. 이제 2020년 새해가 시작이 됐습니다. 한 해 동안 여러분 영육간에 강건하셔서 또 새벽마다 기도하시고 또 주일마다 예배드리시고 또 가정에서 일터에서 하시는 일들 건강하게 잘 감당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무슨 일이 어떤 일이 언제 나에게, 우리 아들, 딸들에게, 우리 가정에, 우리 일터에, 우리 교회에, 이 나라에 있을 줄 우리는 아무것도 몰라요. 또 이런 일이 있겠다 대충 짐작을 하지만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더 깨어서 기도해야 되고 더 은혜를 간구해야 되고 또 하나님을 잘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는 것은 오늘 말씀처럼 이 세 제자는 특별한 비밀이 있죠. 예수님의 영광을 봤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모세와 엘리야가 말하는 말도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 부활하심에 대한 그런 아주 비밀을 이미 들은 것이 있고 아는 것이 있어요. 이런 것들 때문에 이 세 제자는 예수님을 더 잘 믿고 또 잘 따르는 일이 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이 아홉 또 다른 제자보다는 세 제자가 예수님에 대한 특별한 은혜, 비밀이 있기 때문에 더 열심히 주님을 따랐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올 한 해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동안 기도 응답의 비밀이 있고요. 성경 말씀 읽을 때 깨달아지는 비밀이 있고요. 또 우리가 이런저런 기도하고 또 누군가를 섬겨주고 또 이렇게 격려해주는 그런 아름다운 은혜의 비밀들이 있어서 그 비밀 가지고도 승리하는 삶, 힘있게 살아가는 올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